오빠, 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야?
블루투스 끊길 때까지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좋까치입니다. 오늘은 이 갤럭시 워치 포 블루투스 버전의 유효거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 갤럭시 워치 포 블루투스 버전은 블루투스로 전화를 자유롭게 당겨받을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과연 몇 미터까지 떨어져도 전화가 잡힐 수 있을까요? 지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채널 고정.
첫 번째, 블루투스 가능 거리.
자, 지금 핸드폰을 놔두고 워치만 단독으로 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.
약 육십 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전화가 정상적으로 수신되고 있습니다.
잘 들리십니까?
잘 들려요.
네이버 지도 기준 약 육십 미터 거리에서 전화가 잘 되고 있습니다. 블루투스 불가능 거리. 육십 미터를 넘어가자 이내 블루투스 연결이 끊기고 맙니다. 블루투스가 끊긴 워치를 보면 이렇게 핸드폰과 연결이 끊어진 걸 아이콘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갤럭시 워치 포 블루투스 버전이 약 육십 미터까지 전화 연결이 되는 걸 확인했는데요. 그렇다면 이렇게 장애물이 없는 개활지 말고 장애물이 있다면 전화 연결이 잘 될까요? 빌라 건물 한 채를 장애물로 두고 전화 연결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연결성 장애물 테스트. 블루투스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빌라의 앞에서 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빌라 뒤편까지 약 삼십 미터를 걷고 있는데요. 아직까지 블루투스가 잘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내 빌라 뒤편으로 도착을 해서 블루투스의 연결 상황을 체크해보니 블루투스 연결이 끊긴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
자, 이렇게 장애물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이 갤럭시 워치 포는 빌라와 같이 넓고 높은 장애물이 있다면 연결이 끊긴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워치포 블루투스는 장애물이 없는 곳에서 연결이 잘 이루어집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높이는 어떨까요? 한번 수직 연결성 테스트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수직 연결성 테스트. 삼 층 높이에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블루투스가 연결되어 있는 상황에서 삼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왔을 때 여전히 연결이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잘 들리십니까?
어, 들려.
건물 밖으로 나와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.
전화 잘 들리세요?
네, 감사해요.
자, 이렇게 수직 연결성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. 무려 삼 층의 높이에서도 연결이 잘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다만 이 삼 층의 높이에서는 복도에서 핸드폰을 놔두었기 때문에 그렇게 장애물이 두껍거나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자, 이제는 마지막으로 실내 연결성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. 여러분들이 집이나 헬스장, 사무실에서도 이 블루투스 연결로 전화를 하실 텐데 과연 문과 문이 여러 겹 있을 때는 연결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가시죠.
실내 연결성 테스트. 창고로 쓰는 작은 방에 핸드폰을 놔두고 문을 한번 닫고 문을 두 번 닫고 전화를 걸었을 때 전화가 잘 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엔 베란다에 핸드폰을 놔두고 문을 한 번 닫고 문을 두 번 닫고 문을 세 번 닫았을 때 블루투스가 끊긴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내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연결되면서 씨엠씨가 작동하여 원격으로 와이파이 전화가 가능하였습니다.
오늘 이런 다양한 실험을 통해서 이 갤럭시 워치 사 블루투스 버전의 경우 약 육십 미터 이내에 집 근처 그리고 삼 층 높이 이내라면은 LTE 못지않게 충분히 만족스러운 연결성을 보여주었습니다. 만약 이 블루투스 버전이 이런 거리 연결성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에게 참고되는 영상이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좋까치였습니다. 다음엔 더욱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